가까이. 쓰시고 이쪽 옆으로 쭉 열을. 예. 이쪽으로 아니요. 제 옆으로 이렇게 줄이 맞춰져야지. 네네네. 일직선. 예. 맞습니다. 예. 조금 더
조금 더 붙여달래요.
됐습니다. 네, 됐습니다. 아직 58분이네요.
11시 되면 시작하는 거죠.
그냥 시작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예, 저희는 민주노총 공공운수노조 대전지역 일반지부라는 노동조합입니다. 그리고 저희들은 국방부 소속의 공무직 노동자로 일하고 있는 노동자들이기도 합니다. 매년 현재 명절 상여금으로 110만 원의 정액급여를 받고 있는데 이게 다른 국방부의 직원들과 차이가 있어서 복리후생 차별을 해소해 줄 것을 요구하는 기자회견을 오늘 진행하려고 합니다. 저희가 요구하는 것은 국방부 공무직 노동자에 대한 복리후생 차별을 해소하고 공무직위원회를 즉각 설치하여 이러한 문제를 발생하지 않도록, 처음부터 아예 발생하지 않도록 해결해 나갈 필요가 있다라는 주장을 하고 싶습니다. 예, 먼저 처음으로 우리 기자회견을 주최해 주시고 함께해 주신 진보당 정혜경 국회의원님의 발언으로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진보당 비정규직 노동자 국회의원 정혜경입니다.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 같아라라고 하는 우리 고유의 덕담이 있습니다. 그만큼 명절은 함께 기쁨과 여유를 나누는 평등한 날이어야 합니다. 그러나 아직도 명절이면 존재에 대한 차별을 느끼며 씁쓸하게 맞이해야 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국방부에서 일하는 공무직 노동자들은 국민의 안전과 삶을 지탱하는 일을 합니다. 그렇지만 이름만 정규직일 뿐 또 다른 형태의 차별을 겪고 있습니다. 최근 국방부는 증가된 예산안을 발표했습니다. 그러나 이 예산안에서는 군 간부의 수당은 인상된 반면 공무직 노동자들의 처우 개선과 관련한 내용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특히 국방부 공무원의 명절 상여금은 기본급의 120%인데에 비하여 공무직 노동자는 여전히 110만 원입니다.
다른 부처의 명절 상여금 인상 소식을 듣고 기대했던 공무직 노동자들에게 다시 한번 차별의 아픔만 안겨준 것입니다. 노동의 가치에는 차별이 있을 수 없습니다. 국방부는 즉각 명절 상여금 인상을 예산에 반영해야 합니다. 아무리 늦어도 내년 설 명절부터는 공무직 노동자들도 마땅히 동등한 대우를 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가족과 함께 명절을 맞이하는 기쁨 앞에서조차 차별이 존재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특히 정부는 모범 사용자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런 일이 반복적으로 발생하지 않도록 공무직에 대한 구조적인 차별을 해소할 수 있도록 제도적 기반을 하루빨리 마련해야 합니다. 모든 노동자가 존중받는 사회, 명절의 기쁨도 평등하게 함께 나눌 수 있는 사회를 위해 언제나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이어서 자원대 현장에서 공무직 노동자로 일하고 있는 당사자입니다. 공공노조 대전지역 일반지부 자원대지의 남복희 지회장님의 현장 발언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발표할 내용은 국방부는 명절 상여금을 즉각 인상하라는 내용으로 발표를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국방부 자원대에 근무하고 있는 남복희입니다. 오늘 대한민국 국회에서 저희 공무직 근로자의 작은 바람을 전달할 수 있게 되어 너무나 기쁩니다. 저는 자원대 부대에서 8년째 일하고 있습니다. 용역업체를 통해 군 부대에서 간접 고용으로 일하는 것은 정해진 업무만 할 수 있는 구조는 아니었습니다. 본연의 업무 외에 부가적인 업무가 너무 많았습니다. 하지만 2018년 공무직으로 전환 이후 조금씩 정상화되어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확한 업무 분장 등이 이루어져야 하겠지만 현재도 조금씩 개선되고 있는 과정이라 생각합니다. 공무직 전환 이후 현장의 많은 노동자들은 고용 안정에 기뻐했습니다. 더 이상 해고라는 압박감이 없이 안정적으로 정년까지 일할 수 있다는 사실에 기뻐했습니다. 하지만 잠시의 기쁨 후에는 여전한 실망도 있습니다. 여전히 최저임금 수준의 임금과 부족한 복지 체계는 용역업체 근무 시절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생색내기에 지나지 않던 명절 상여금도 그렇습니다. 하지만 지난 9월 초 노조를 통해 중앙행정기관 공무직의 명절 상여금이 기본급의 120%로 공무원과 동일하게 인상될 수 있다는 얘기를 듣고 너무나 좋았습니다.
임금이 인상되어 기쁜 것이 아니라 공무직도 우리 부대의 구성원으로서 함께 일하는 동료로서 인정받는 것 같아 너무나 행복했습니다. 하지만 국방부의 예산안 보도자료에는 그 어느 곳에도 공무직이라는 글자는 찾아볼 수 없습니다. 국방부에게 공무직은 같은 부대에서 함께 일하는 동료가 아니라 숨기고 싶은 존재인 것 같이 느껴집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자리를 빌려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전군의 모든 부대에서 공무직원이 함께 일하고 있습니다. 우리 공무직 근로자들도 국가의 안전을 위해 함께 일하고 있으며 공무직 근로자가 있기에 국군 장병들이 국방의 의무에 전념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도 장병들만큼 나라를 사랑하고 국민의 안전을 위하여 함께 일하고 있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국방부 공무직 노동자도 국방부 소속의 노동자입니다. 공무직이라고 다른 세상의 노동자가 아니고 그대들과 함께 일하고 함께 나라를 지키는 동료입니다. 공무직이라는 이유로 차별하거나 차등 두지 말고 함께 일하는 구성원의 한 사람으로 인정하고 존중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 시작점이 바로 명절 상여금을 동일하게 지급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우리 공무직도 가족과 함께 명절을 보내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국방부의 차별 없는 즉각적인 명절 상여금을 동일화 요구합니다. 이번 추석이 불가능하다면 적어도 26년 설 명절부터 공무원과 동일하게 처우해 주실 것을 강력히 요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보훈복지부는 내년에 2026년 명절 상여금을, 공무직에 대한 명절 상여금을 기본급의 120%로 인상하겠다는 것을 공식적으로 발표하였습니다. 우정사업본부 또한 노동조합과의 협상 과정에서 그렇게 약속했다고 합니다. 각 부처 간에 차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런 차이가 발생하는 이유는 공무직이 법제화되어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각 부처의 훈령으로만 존재하는 공무직들은 일하는 조건도 근무 환경도 임금도 복리후생도 각 부처마다 차이가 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모든 부처들의 다 일하고 있는 공무직들의 처우를 함께 맞춰가기 위해서 공무직위원회를 즉각 설치하고 공무직을 법제화해야 됩니다. 이와 관련한 내용으로 이어서 대전지역 일반지부 교육국장인 김선재 국장님, 진보당 대전시당 유성구위원회 위원장입니다. 김선재 교육장님 모시고 공무직위원회 즉각 설치에 관련한 발언을 이어서 들어보겠습니다.
네, 현장 발언입니다. 정부는 즉각 공무직위원회 설치하라. 2018년 공군 부문부터 비정규직 노동자들을 정규직화하겠다는 정부의 발표가 있었습니다. 20여 년간 외쳐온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요구가 처음으로 실현된 것입니다. 매해 반복되는 해고 위협 속에서 고용 불안으로 인해 처우 개선에 대한 요구는 단 한마디 이야기하지도 못했던, 용역업체가 시키는 모든 일을 할 수밖에 없었던 비정규직 노동자들에게는 너무나 희망찬 단어, 정규직 전환이었습니다. 그렇게 꿈꿔왔던 정규직은 공무직이라는 낯선 이름으로 다가왔습니다. 중앙행정기관, 공공기관, 준정부기관, 군부대 등 다양한 곳에서 일하던 이들이 공무직이라는 낯선 이름으로 전환되었습니다. 공무원과 비슷하지만 무언가 다른 이름, 그것이 바로 공무직입니다. 2018년 정규직 전환으로 기간제, 계약직 노동자들이 정규직으로 전환된 이름이 바로 공무직입니다. 공무직으로 전환되고 변화된 것은 딱 한 가지뿐입니다. 더 이상 해고 위협에 시달리지 않아도 된다는 것. 그 외의 모든 부분은 별로 변한 것이 없습니다. 임금도, 노동조건도, 근무 환경도 이전의 방식과 크게 다르지 않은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공무직을 규정하는 법 조항도 제도도 없습니다. 각 부처의 훈령으로 존재하는 공무직은 각 부처마다 모든 것이 다 다릅니다. 불리우는 이름이 다르기도 하고 똑같은 일을 하지만 해야 하는 업무의 범위도 다르고 임금 체계도 다 다르고 복리후생도 모두 다르고 모든 것이 다 다릅니다. 그 이유는 공무직을 아우르는 법 제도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공무직 법제화와 공무직위원회입니다. 법제화를 통하여 법적으로 공무직의 신분을 규정하고 노동조건과 해야 할 업무를 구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임금과 개별의 사안들에 대해서도 정비해 나가야 합니다. 하지만 각 소관 부처가 다르고 하고 있는 업무의 특성들도 모두 다른 것이 현실이기에 공무직위원회를 통하여 논의하고 정비하여 제도화해 나가야 합니다. 그래야만 공무직 노동자들도 다른 노동자들과 똑같이 노동자로서 권리를 온전히 누릴 수 있습니다. 국정기획위원회에서도 공무직위원회 설치를 약속했고 공무직 법제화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기다릴 필요 없이 지금 당장 공무직위원회를 설치하고 운영해야 합니다. 이번 명절 상여금 인상에 대하여 보훈부는 벌써 보도자료를 통해 예산 반영을 설명했습니다. 우정사업본부도 공무직 우정실무원에 대하여 기본급의 120%를 지급하는 계획을 이야기합니다. 기획재정부도 반영하였습니다. 하지만 국방부의 보도자료에는 공무직 세 글자가 존재하지도 않습니다.
각 부처에서 이렇게 공무직에 대한 처우가 다른 문제의 원인이 바로 공무직 법제화가 미비해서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이라도 당장 공무직위원회를 설치하고 공무직을 법제화하여 국가기관에서 일하고 있는 모든 공무직의 노동자들의 처우를 일치시켜 나가야 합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마지막으로 기자회견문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자회견문은 대전지역 일반지부 계룡대 지회 조용식 지회장님과 상무대 지회 송창환 지회장님께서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계룡대지회 조용식입니다. 국방부는 노동자 간 복리후생 차별 해소하라. 국방부는 공무직 노동자 명절상여금 즉각 인상하라. 정부는 공무직위원회 설치하고 공무직을 법제화하라. 정부의 각 기관에는 공무원들만 근무하지 않습니다. 기관이 원활하게 운영되기 위해 시설을 관리하는 노동자, 환경을 관리하는 노동자 등 다양한 업무를 진행하는 공무직이라는 노동자들이 함께 근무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2018년 이전까지 민간위탁 또는 용역업체라는 이름을 통하여 비정규직 또는 기간제 노동자라 불리웠습니다. 용역업체가 변경되기라도 하면 해고되기 일쑤였고 해고의 위협 때문에 안 해도 될 일마저 수없이 할 수밖에 없는 노동자들이었습니다. 2018년 20년간의 그렇게 요구해왔던 정규직 전환의 꿈처럼 이루어졌습니다. 기쁨도 잠시 공무직이라는 이름으로 존재하나 존재하지 않는 그림자처럼 또 다른 이름의 비정규직이라는 걸로 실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를 옭아매는 고용불안이라는 굴레는 벗어났지만 그 외에는 아무런 변화가 없는 상황입니다. 국방부에 소속되어 국민의 안전을 위하여 일한다는 자부심을 가지고 맡은 바 임무를 성실히 수행하고 있지만 현장 내 차별은 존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공무원들과 모든 것을 똑같이 대우해달라는 것이 아니고 적어도 복리후생에 있어 차별이 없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대한민국 공무원은 명절상여금 기본급의 120%로 설 추석에 각각 기본급의 60%가 지급됩니다. 우리 공무직은 110만 원으로 설 추석 각각 55만 원이 지급되고 있습니다. 26년 정부 예산안을 확인하면 일부 부처의 공무직 인건비 편성분이 공무원 보수 인상률이 수정치를 더한 3.8%, 공무직 명절상여금이 기존 110만 원에서 기본급의 120%로 편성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당연히 국방부도 교육부도 과기부도 모든 중앙행정기관의 명절상여금이 인상될 것이라고 기대하며 점차 차별이 해소되고 있구나 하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상무대지의 송창원입니다. 하지만 국방부에서 발표한 예산안 보도자료를 살펴보니 아무런 내용이 없었습니다. 전년 대비 8.2% 증가, 2019년 이래 7년 만에 국방예산 최대폭 증가라며 증액을 이야기하는 보도자료 어느 곳에도 공무직 처우 개선에 대한 내용은 없었습니다. 군 간부의 복무 만족도 개선을 위하여 당직 수당을 인상하고 이사 화물비를 현실화하겠다는 계획 속에 공무직 노동자들의 처우 개선은 없었습니다. 우리는 국방부의 즉각적인 명절 상여금 반영을 요구합니다. 공무원도 공무직도 가족이 있습니다. 가족과 함께 명절을 맞이하는 것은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복리후생 성격에 맞게 동일하게 처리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국방부의 즉각적인 예산 반영을 촉구하는 바입니다. 늦어도 26년 설 명절 전부터는 기획재정부가 계획한 대로 당연하게 명절 상여금이 인상되어야 한다고 요구합니다. 이러한 모든 문제의 근원은 공무직에 대한 법 제도가 전혀 없기 때문입니다. 각 부처의 공무직은 각 부처 훈령을 통해 규정되어 있어 처우도 근로조건도 모든 것이 다 제각각입니다. 정부의 정책에 의해 공무직으로 전환되었다면 이후 처우 개선 문제와 신분 규정 등에 대한 제도가 마련되어야 하지만 공무직은 전혀 그런 제도가 마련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재명 정부의 국정기획위원회도 공무직위원회 설치와 공무직 법제화를 약속한 바 있습니다. 즉각적인 공무직위원회 설치와 공무직 법제화가 필요합니다. 모든 노동자의 권리는 똑같이 귀중합니다. 어느 현장에서 어떠한 일을 하든 모든 노동자가 존중받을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025년 9월 25일 민주노총 공공운수노조 대전지역 일반지부.
예, 대전지역 일반 지부는 모든 노동자들이 자신의 온전한 권리를 누릴 수 있도록 민주노총과 함께 진보당과 함께 끝까지 노력하겠다는 말씀드리면서 이상으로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